근데 이제 대학 가면 외모에 관심들을 많이 가지니까 쌍꺼풀 수술이랑 스마일 수술이랑 졸업 선물로 해주는 부모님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동시에 한다면 의외로 심하게 올 수 있기 때문에 한 달 내지는 두 달 정도 이후에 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날씨가 쌀쌀해졌는데
오, 갑자기 추워졌죠?
이맘때쯤 되면 혹시 어떤 게 생각나세요?
수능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이 들어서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시험 안 쳐도 된다는 거. 아직도 저 고삼 때 팔십오 년 그 차가운 겨울 <laughs> 생각이 갑자기 나네요.
과거와 지금 비교해서 안경 쓰는 사람의 빈도가 얼마나 늘었을까요?
많이 늘었죠. 뭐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유전적인 요인이 있거든요. 모든 질병이 그렇지만 근시의 빈도가 가장 높은 국가가 극동아시아. 통계에 따라서 약간 좀 차이는 나는데 중고등학교 학생들 중에 근시가 있는 비율이 극동아시아 지역은 거의 팔, 구십 퍼센트에 이른다, 그런 보고가 있어요.
공부를 더 많이 해서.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리고, 근데 지금은 거의 맞는 얘기가 됐죠. 물론 조금 더 우수한 인자는 유전적인 인자인 걸로 돼 있어요. 부모님이 눈이 좋은 분들에 비해서는 근시가 생길 확률이 유전적으로 높은 거고, 근데 그것만으로 결정되는 건 아니고 팔십 년대 후반, 구십 년대 초반만 해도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근시가 생긴다라고 물어보면 아니라고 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이제 역학 데이터나 연구 결과들이 발표가 되면서 집중해서 가까운 곳을 오랫동안 보면 야외 활동을 적게 하고 실내에만 오래 머물러 있으면 근시가 더 진행되기가 쉽다라는 게 이제 지금은 정설입니다. 환경적인 요인이 상당히 중요하다, 확정적으로 지금은 인정이 되고 있어요.
혹시 그럼 원장님께서는 어떤 케이스세요?
저희 부모님들은 안경을 안 쓰시거든요. 저는 상당히 심한 고도근시가 있었고, 저는 환경적인 요인에 의한 근시가 발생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공부를 너무 열심히 했나 봐요. <laughs>
혹시 안경 안 쓰셨으면 성적이 더 좋으셨을까요?
그렇지 않았을까요? 더 잘 보이면 공부를 조금이라도 더 잘하지 않았을까? 수능 일 점이라도 더 받았을 것 같은데요. 수능은 잘 못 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대 의과대학을 갔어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최근에는 눈 수술을 고등학교 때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대학 가면 뭐 우리나라 분위기상 공부보다는 즐기는 거에 집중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여학생 같은 경우는 외모에 관심들을 많이 가지니까 쌍꺼풀 수술이랑 스마일 수술이랑 이렇게 졸업 선물로 해주는 부모님들이 많더라고요. 남자애들은 또 이제 운동 좋아하는 친구들이 요즘 많잖아요. 레저 활동 즐기려면 안경이 많이 불편하니까 시력교정 수술을 해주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을 모아봤습니다.
우리나라 성인이 만 이십 세죠. 근시가 시작되는 나이가 팔 세 전후. 나이가 들수록 근시가 조금씩 심해질 수 있어요.
신체가 성장하면서 눈의 크기도 커지기 때문에 눈이 커지면 거기에 비례해서 근시의 양은 늘어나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럴 수 있는 시기가 일반적으로 신체가 성장하는 것과 대개는 궤를 같이 해요. 그래서 보통은 보면 만 십팔 세, 이십 세까지는 근시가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근데 되게 많이 진행하는 거는 중학교 혹은 고등학교 저학년 정도까지이고, 졸업을 하게 되는 만 십팔 세 이후에는 대개는 근시의 진행은 멈추는 경우가 많아요. 대개 최근에 육 개월이나 일 년 사이에 안경의 두께나 안경의 도수가 더 나빠지지 않았다면 십팔 세 이후에 수술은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개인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검사를 통해서 혹은 병력 청취를 통해서 저희가 수술이 가능한지 여부는 알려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최대 교정 시력이라고 얘기하는데, 본인 눈에 가장 잘 맞는 근시와 난시를 최적으로 교정했을 때 볼 수 있는 그 최대 교정 시력에 근접한 시력이 맨눈으로 나오는 게 이제 스마일라식의 목표가 되겠죠. 대부분은 목표로 한 시력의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대학교 큰 강당에서 맨 뒤에서 봐도 다 보일 정도로는 보일까요?
보이죠? 되게 보이죠? 최대 교정 시력은 사실 개인에 따라 차이는 있어요. 어릴 때 뭐 약시를 좀 앓았다거나 다른 문제가 있어서 최대 교정 시력이 일 점 영이 안 나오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 사람들도 검사를 통해서 최대 교정 시력이 영 점 팔이다 그러면 영 점 팔이 수술 이후에 보이게 되는 거고, 수술 전에 안경 썼을 때 일 점 이를 봤다면 일 점 이를 보는 게 일반적이죠. 스마일도 통증이 전혀 없진 않아요. 라섹이나 라식에 비해서는 수술에 생기는 상처의 크기가 작지만 상처는 생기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전혀 아프지 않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약간 눈물이 나면서 이물감이 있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의외로 열 명 중에 한두 명 정도는 약간 눈이 많이 따갑고 아팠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계세요. 통증이 조금 심하게 느껴진다고 해서 수술이 잘못되거나 그런 건 아니고 개인 따른 차이다. 대개는 그 통증의 그 시간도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라섹 같은 경우는 이틀 정도 좀 심한 통증이 올 수 있는데, 스마일은 통증이 생기더라도 당일날 두 시간 혹은 세 시간 정도가 지나면 통증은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통증이 혹시 있었다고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면 수술하고 몇 번 더 방문을 해야 되나요?
저희 병원은 수술 이후에 두 번은 의무적으로 오시게 되고, 이후에는 정기검진 삼 개월이나 육 개월 이후에 한 번 정도 오는 정도면 돼서 수술하고 한 두 번 정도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해도 되죠. 요즘은 워낙 시력 회복이 빠르기 때문에 라섹 같은 경우는 처음에 약 시력이 불완전한 상태로 몇 주는 좀 지나면서 시력이 돌아오는데, 스마일라식은 수술하고 그날 한 서너 시간만 지나면 일상적인 활동을 하는데 크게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보여요. 물론 이제 완벽하게 우리가 원하는 수준에 도달하려면 한 일, 이 주 정도의 시간은 걸릴 수 있지만, 수술하고 당일날부터 저는 불편하지 않으면 뭐 전화기도 봐도 되고 공부해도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대학교 생활에 지장은 없을까요?
없어요. 그냥 바로 생활할 수 있고, 물론 초기에 이제 약간 눈이 건조해져서 인공누액이라든지 일정 안약을 사용하는 거를 의사의 지침을 잘 따라주면 되는 거고, 학교 가서 강의 듣고 이런 건 문제 없습니다.
뭐 코는 바로 해도 돼요. 근데 이제 쌍꺼풀은 조금 얘기가 다른 것이, 우리가 스마일 했을 때 초기에 약간 건조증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쌍꺼풀 수술을 해도 건조증이 조금 더 유발이 돼요. 근데 원래 건조증 소인이 조금 있는 아이들이 쌍꺼풀 수술과 스마일 수술을 동시에 한다면 건조증이 조금 의외로 심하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한 거는 스마일을 하고 의사와 상의를 하는 게 좋겠지만, 건조증이 이렇게 심하지 않다면 한 일, 이 주일 이후에 해도 되고요. 건조증이 조금 심한 상태라면 건조증이 조금 더 안정화되는 한 달 내지는 두 달 정도 이후에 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수험생들에게 한마디.
참 어려운 시기인 것 같아요. 뭐 어차피 살면서 한 번은 해야 되는 숙제 같은 일이라고 생각하시고 최선을 다하셔서 어려운 시기 잘 겪어내시고 시험 잘 보시고 나서 나중에 저한테 수술 받으러 오시면 제가 눈은 치료를 해드리겠습니다. 네.